안녕하세요, 똑손입니다. 연평도 암꽃게 좋아하시는 분들 얼른 보세요. 자, 업그레이드된 상품으로 가져왔습니다. 자, 비품 아니고 정품이고요. 꽃게탕, 찜, 게장 다 가능합니다. 가성비 상품 아닙니다. 정품이에요. 자, 소, 중, 대 있는데요. 일 킬로그램씩 이제 크기에 따라서 중량이 다르다 보니까 마리수가 다릅니다. 자, 합배송은 오 킬로그램까지 가능하고요. 백 퍼센트 국내산 연평도, 조업한, 연평도에서 조업한 꽃게고요. 당일 대량 입찰 후에 생물로 팔고 남은 수량을 급속 냉각시킨 국내산 꽃게입니다. 자, 두 시 오십 분에 마감하거든요. 자, 두 시 오십 분 전에 주문 주시면 내일 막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가족들끼리 맛나게 꽃게탕, 꽃게찜 맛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업그레이드된 정품 연평도 급냉 암꽃게입니다. 자, 소자는 일 킬로그램에 네 마리에서 여섯 마리, 중자는 일 킬로그램에 세 마리에서 네 마리, 대자는 일 킬로그램에 두 마리에서 세 마리입니다. 골라보세요.